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주일 아침 어, 예배를 가기 전 긍정확언 다 함께 외쳐 빠! 기 전에 네, 어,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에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예전 것들을 올렸었는데 너무 <laughs> 은밀하고 좀 부끄러운 것들도 많아서 제가 다시 내렸다가 지금 긍정확언 이제 유튜브에 꼭 올리고 싶어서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딸아이는 뒤에 있고 아내랑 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배 사실 맨날 <laughs> 지각을 해서 너무 괴롭지만 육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아직 저도 부족해서 좀 더 다음에 일찍 일어나고 좀 더 준비 잘해서 예배에 늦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자, 어거스틴의 어, 고백록, 사실 굉장히 고명환 작가님이 얘기하기에 고난이도 상 쪽에 있죠. 그런데 저도 그래서 읽다가 <laughs> 계속 끝까지 못 가고 자꾸 멈췄었어요. 근데 딴 것보다 저는 회심이라는 그때 단어, 그리고 첫사랑, 그리고 구원의 감격, 거듭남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부분을 되게 잘 얘기해준 저 어거스틴의 이 회심 부분입니다. 회심. 이 부분의 핵심, 핵심만 어, 제가 다시 좀 보면요. 어, 그분은 죄로 인해, 어거스틴은 너무 많은 죄를 졌죠. 사생아도 낳고 음란에 빠졌고 여러 가지 있는데 마니교에 빠졌고, 그러다가 깊은 성찰을 통해 결론은 어, 감춰있던 나의 비참한 모습이 자꾸 이렇게 드러날 때 정말 미친 듯이, 근데 어, 마음의 얼굴 앞에 드러났다. 이제 이게 뭐냐면 은혜가 임했다는, 하나님이 빛을 비추면 막 어둠에 있던 쥐들이 드러나고 먼지가 보이듯이 이제서야 가슴에 큰 폭풍이 일어나고 눈에 소낙비 같은 눈물이 쏟아졌다는 거죠. 그리고 빨리 막 울 곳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가서 막 무화과 나무 아래서 대성통곡을 하고 하염없이 우는데, 그게 멋진 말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받으실 만한 산 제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산 제물. 하나님은 우리 통회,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외쳤어요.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나한테 분노하시겠습니까? 영원히 화를 내시겠습니까? 이전의 죄악을 기억지 마소서 했는데 그 시편에 있는 거죠. 이렇게 부르짖는 건 내가 지금 죄악의 포로가 된 거예요. 못 이겨내. 포로 뭐예요? 잡혀있는 거, 인질. 못 헤어나오질 못해요. 묶였어요. 근데 언제까지 난 내일 내일이라고 해야 됩니까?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이 악행을, 죄를 끊고 싶습니다. 안 되니까, 안 되나요? 막 우는데 그때 음성이 들리는 거죠. Pick it up and read, pick it up and read. 집어들고 읽어라. 성경 말씀인 것 같아요. 빨리 뛰어가서 읽었더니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는 게 있었고, 근데 바울 서신서를 막 찾은 거예요. 다시 가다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돼 있어요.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이제는 더 읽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읽을 필요도 없었대요. 왜냐면 읽기도 전에 빛이 막 마음에 밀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의 어둠의 그림자 사라졌다. 저도 그런 어제 그저께 요한복음 읽다가 막, 막 읽으려 하는 순간에 막 벅차오르는 다이돌핀으로 와, 말씀이 그 임재하면 엄청나거든요. 이것도 이제는 더 이상 어, 여기 성경에 나온 것처럼 죄악을 따르지 않는 이제 기쁨의 자세가 나온 거고, 어, 이분은 어머니, 그 평생 기도한 모니카한테 달려간 거예요. 자기가 이 어, 감격을 얻었다, 회심했다, 구원을 받았다, 또 이제는 내가 예전같이 살지 않을 수 있다는 그 힘을 얻고 자신감을 확신을 얻고 나니 엄마한테 달려가서 고백했죠. 그랬더니 어머니는 엄청나게 기뻐하죠. 당연히 평생 울면서 기도한 모니카 어머니, 이제 우리가 구하거나 이해하는 것보다 더 많이 행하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머니는 아, 어거스틴을 위해 우, 울었던 눈물과 신음보다 간절히 구했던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다는 걸 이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어거스틴은 주님께 돌아갔고, 예전에 하던 세속의 욕망, 그 공허하고 허탈감이 있었던, 하기 전엔 좋으나 하고 나면 고통스러웠던 죄악을 끊고 이제 다시는 돌아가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 주신 기쁨이 말할 수 없이 이 중독돼도 이거는 끝나지 않는 기쁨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랬고, 어머니의 슬픔이 이제 바라던 것 이상으로 풍성한 기쁨으로 주님이 마침내 이 열매가 오래 걸렸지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게다가 마지막 너무 멋집니다. 어, 우리 모니카 어머니가 어거스틴의 손자를 기대할 수 있겠잖아요. 그 손자들을 기대하던 기쁨보다 더 큰 존귀하고 칭, 청순한 기쁨을 얻었다는 거죠. 손주 낳는 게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을 맛보시고 돌아가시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주님과의 그 회심, 그 엄청난 감격의 시간을 다시 한번 잊지 않고 싶고, 그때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기뻐했을까. 이거면 다 됐다고 생각하는, 저도 우리 아들, 딸이 딴 거 없어요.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길 바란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날 때 모든 걱정 다 끝나거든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앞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거고, 아이들은 하나님을 찾으면서 알아서 문제를 모든 걸 해결할 거거든요. 다 살아날 거니까 어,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어, 회심의 감격 깨달으면서 오늘 주님 붙잡으면서 우리의 기도가 헛되지 않고 그 이상으로 감격적으로 능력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면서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아내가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우리 함께 예배의 감격을 회복해 냈다. 이. 우빈이가 초등학교 한 학기 잘 다녔는데 이 학기도 즐겁게 멋지게 다니게 됐다. 삼. 다인이 어린이집의 길이 열렸다. 우리가 외벌이어서 점수가 낮은데 그래도 정직 당당한 등록을 하게 됐다. 사. 우빈이 다인이가 어린 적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오. 어, 나의 회사는 항상 행복하고 일 잘하고 독서 경영하는 넘버원 기업이 됐다. 육. 올해 우리는 정말 손님이 가득한 넘쳐난, 정말 정말 좋은 손님 넘쳐나서 백오십 명을 계약하는 한 넘치는 역사 일어났다. 어, 칠. 세계 최고로 나는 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자상하고 젠틀한 아빠이자 남편이 돼서 인정받는, 가정에서 먼저 인정받는 아빠 가장이 됐다. 어, 다음 올해 나는 삼천만 원을 십일조 하얗게 됐다. 구. 나는 올해 천만 원 선교헌금 해냈다. 나미비아, 엠구, 캄보디아, 씨씨 선교를 책임졌다. 십. 나는 삼 년 안에 전세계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영어랑 칠 개국으로 퍼져 나갔다.
십일. 전세계 영어랑 어, 테드, 토크쇼 등 영어 강의를 다니게 됐다. 어, 십이. 전세계 영어로 찬양 집회를 내가 다니게 되고 인도하게 됐다. 십삼. 영어랑 칠 개국어로 마스터해냈다. 십, 어, 십사. 오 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을 지어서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했다. 어, 십오. 칠 년 안에 강남에 건물 두 채 다 사람들 돕기 위한 건물을 얻었다. 어, 십육. 올해 유튜브 블로그 십만 그리고 내년엔 백만을 찍었다. 어, 십칠. 우빈이 다인이 어, 어, 게임기와 스마트폰 사주는 시기를 주님이 정해 주셨다. 나는 하나님께 맡긴다. 십팔. 어, 우빈이 다인이를 백 퍼센트 하나님 손에 맡기고 나는 순종하고 청지기의 삶을 살 거다. 십구. 새 사업 아이템을 주셨다. 막히지 않는 아이들을 주셔서 길을 찾아갔다. 이십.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를 공부해서 마스터해내서 이젠 남에게 뒤처지지 않는 지혜를 갖고 실력 있는 크리스찬, 영성과 탁월성을 가진 크리스찬 되어 남을 돕는 멋진 사람이 됐다. 나는 거룩한 부자가 되어 사람들을 도왔다. 마음껏 평생 동안 하나님 돕는 일을 하게 됐다. 내일 또 만나요.